안녕하세요. 곽기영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K평균 군집 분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계층적 군집 분석과 달리 도출하고자 하는 군집의 개수를 사전에 결정해야 합니다. 주어진 기준에 따라 모든 케이스를 사전에 정의된 개수만큼의 군집으로 할당하고 이후에 가장 적합한 군집의 케이스를 재할당하는 과정을 반복 수행하여 최적화된 군집 분할을 찾아냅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개별 케이스와 K개 중심점과의 거리를 측정하여 이 가운데 가장 가까운 거리를 갖는 군집에 개별 케이스를 할당하는 방식으로 군집화를 수행합니다. 군집화는 이와 같은 절차에 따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우선 임의로 선택된 K개 케이스의 값이 최초의 K 중심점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최초의 중심점이 결정되면 이 중심점과 개별 케이스 간의 거리를 바탕으로 각 케이스를 분류하여 모든 케이스를 K개 군집으로 할당합니다. 그런 다음 각 군집에 할당된 케이스를 이용하여 군집 평균을 계산하고 이를 새로운 군집 중심점으로 삼아 모든 케이스를 다시 분류합니다. 이런 식으로 군집 평균에 있어서 더 이상 큰 변화가 없거나 정해진 최대 반복 횟수에 도달할 때까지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계층적 군집 분석에서 다루기 어려운 더 큰 규모의 dataset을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계층적 군집 분석과 달리 케이스들은 영원히 하나의 군집에 귀속되지 않고 최적의 군집 분할을 찾는 과정에서 매 단계마다 소속 군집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K평균 군집 분석은 군집 중심점을 계산할 때 평균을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변수가 연속형 변수여야 하는 제약이 따릅니다. 또한 평균을 사용하기 때문에 분석 결과가 dataset에 포함되어 있는 이상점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R을 이용해서 K평균 군집 분석을 수행하는 절차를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표준 패키지에 포함된 state 점 엑스 칠십칠 dataset을 이용하겠습니다. state 점 엑스 칠십칠 dataset에는 미국 오십 개 주에 대한 여덟 개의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변수들의 측정 단위가 서로 다르고 변동폭 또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우선 여덟 개의 변수를 평균 영, 표준 편차 일로 표준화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준화한 dataset을 바탕으로 K평균 군집 분석을 수행하겠습니다. 그런데 K평균 군집 분석은 계층적 군집 분석과 달리 추출할 군집의 개수를 사전에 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몇 개의 군집이 최적인지 사전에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군집의 개수를 달리하면서 K평균 군집 분석을 반복 수행하여 그중 가장 의미 있는 군집 분할을 찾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NbClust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NbClust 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NbClust 함수는 최적의 군집 개수를 알려주는 다양한 지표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 인수의 군집 대상에 dataset을 지정합니다. distance 인수에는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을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유클리드 거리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method 인수에는 군집 방법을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K평균 군집 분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method 인수에 k-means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min 점 nc 인수와 max 점 nc 인수에는 탐색할 최소 군집의 개수와 최대 군집의 개수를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이와 십오를 지정해서 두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에 군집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처음에 K개의 군집 중심점을 임의로 선택하기 때문에 K평균 군집 분석을 수행할 때마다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행할 때마다 동일한 결과가 나오도록 seed number를 지정하겠습니다. NbClust 함수가 반환하는 값 중 best 점 nc 원소에는 각 지표가 추천하는 최적 군집의 개수와 지표값이 행렬 형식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열은 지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은 군집의 개수를 나타내고 두 번째 행은 지표값을 의미합니다. 테이블 함수를 이용해서 군집 개수별로 지지받은 지표의 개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출력 결과의 첫 번째 행은 군집의 개수를 의미하며 두 번째 행은 지지하는 지표를 나타냅니다. 실행 결과를 보면 여기에서 가장 많이 지지를 받고 있는 군집의 개수는 두 개 또는 세 개입니다. 모두 여섯 개의 지표로부터 지지를 받았습니다. 여기에서는 NbClust 함수의 실행 결과를 바탕으로 세 개의 군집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k-means 함수를 이용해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NbClust 함수로부터 제안된 세 개의 군집으로 dataset을 분할해 보겠습니다. K-means 함수에는 행렬이나 데이터 프레임 형식의 dataset과 군집 개수를 인수로 지정합니다. 첫 번째 인수로 dataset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centers 인수에는 분할할 군집의 개수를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삼을 지정해서 세 개의 군집으로 분할해 보겠습니다. 추가로 nstart 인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은 최초에 임의로 선택되는 K개의 군집 중심점에 따라 다양한 군집 분할이 도출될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한 군집 개수를 지정하더라도 실행할 때마다 다른 군집 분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nstart 인수의 숫자를 지정하면 지정된 횟수만큼 군집 분석을 수행해서 그 가운데 최적의 분할 결과를 도출합니다. 그러면 보다 안정적인 군집 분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K-means 함수로부터 반환된 객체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러스터 원소에는 각 케이스별 소속 군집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Centers 원소에는 최종 군집 중심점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원소에는 각 군집의 크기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세 개의 군집에 각각 열한 개, 스물네 개, 열다섯 개의 케이스가 할당되었습니다. 최종 군집 중심점을 바탕으로 세 개 군집에 대한 특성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군집은 문맹률과 살인사건 발생률이 다른 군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반면에 소득은 가장 낮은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군집은 기대 수명이 가장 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선선한 지역에 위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군집에 속한 주는 다른 주에 비해 인구와 소득이 많고 면적 또한 다른 지역에 비해서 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각 군집의 중심점은 표준화된 값으로 계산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측정 단위로 된 평균값은 알 수 없습니다. 원래의 값으로 계산된 속성 평균을 알기 위해서는 aggregate 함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집단 변수를 지정하는 by 인수에는 케이스별 소속 집단을 지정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원래의 값으로 계산된 속성 평균을 얻을 수 있습니다. K평균 군집 분석 결과를 그래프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클러스터 패키지에 포함된 clusplot 함수를 이용해서 군집화 결과를 이 차원상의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clusplot 함수를 실행하면 이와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clusplot 함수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주성분 분석이나 다차원 척도법을 이용해서 변수들을 이 차원으로 축소한 다음에 이 차원상에 각 케이스를 나타내고 케이스들 주변에 군집을 보여주는 타원을 그려줍니다. clusplot 함수의 첫 번째 인수에는 데이터 프레임이나 행렬 형식의 dataset을 지정합니다. 거리 행렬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인수 clus 인수에는 첫 번째 인수에 지정된 dataset의 각 케이스가 속한 군집을 나타내는 벡터를 지정합니다. 칼라 인수와 shade 인수를 이용해서 집단을 나타내는 타원형의 색상을 지정하거나 타원형 내부에 빗금을 그릴 수 있습니다. Labels 인수와 lines 인수를 이용해서 군집 번호나 케이스의 이름을 그래프상에 표현할 수도 있고 군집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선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Labels 인수와 lines 인수에 지정할 수 있는 값은 clusplot 함수의 도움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nes 인수에는 영부터 이까지의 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bels 인수에는 영부터 오까지의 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labels 인수에 이를 지정했습니다. 이를 지정하면 군집 번호와 개별 케이스 행 이름을 레이블로 나타냅니다. Lines 인수에 여기에서는 영을 지정했습니다. 영을 지정하면은 군집 간의 거리를 나타내는 선을 그래프상에서 삭제해 줍니다. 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비교적 명확히 구별되는 세 개의 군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K평균 군집 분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